자, 폭스바겐 골프 차량이고 신형 모델입니다. 참고로 아직도 판매가 되고 있는 현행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연식이 얼마 안 됐어요. 네, 작년 7월에 출고가 됐었던 골프 8세대 모델이고 가장 유명한 2.0 TDI 차량입니다. 2.0 TDI인데 지금 자막이 잘못 나오고 있나요? 프레스티지 등급이 아닌가요 혹시? 아, 프리미엄인가요? 잠시만요. 지금 프리미엄 등급이 맞나요? 잠시만요. 이게 제가 그때 프리미엄 등급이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 잠깐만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 프리미엄 맞네요. 자, 죄송합니다. 자, 프레스티지 아닌가요? 잠시만요. 이게 자막이 바뀔 수가 있는 건가? 저기 또 왜 프리미엄이라 나와 있죠? 이상하네. 잠시만요. 프리미엄? PD님 뭔가 뭐 어쨌든 이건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예, 어쨌든 저 등급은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사실 말씀드리면 이 가장 높은 등급, 자, 가장 높은 등급인데 프리미엄으로 지금 나와 있고, 정정하겠습니다. 아마 이거 프레스티지 모델일 겁니다. 프레스티지 모델인데 아마 저희 PD님도 지금 홈페이지 보시고 요거를 자막을 만드셔가지고 그대로 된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따로 본사에 문의를 해서 조정을 할 거고, 어쨌든 자, 가장 등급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등급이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프리미엄이랑 프레스티지 등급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량이 아마 프레스티지거든요. 맞죠? PD님? 검색해 보시죠.
뭐 세대요?
상품 조회에서 홈페이지에서 말고요. 네, 그렇죠. 판매 누르셔서 홈페이지 상품 관리, 그렇죠. 거기서 차번호로 눌러보십시오. 지금 아니면 오류가 나서 바뀌어 있을 수도 있는데 홈페이지랑 지금 제대로 연동이, 그렇죠. 자, 프레스티지입니다. 자, 프레스티지로 확인됐고, 저희가 홈페이지를 최근에 개편을 했어요. 저희가 조금 더 우리 고객님들이 조금 쉽게 볼 수 있도록 저희가 홈페이지를 개편했는데 그 과정에서 지금 약간 오류가 있어서 지금 등급이 살짝 뭔가 바뀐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자, 프레스티지 등급, 높은 등급, 프리미엄이랑 프레스티지 두 가지 있는데 더 높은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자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연식하고 이런 거는 다 자막이 잘 나가고 있어요. 지금 작년 7월에 출고가 됐었고 주행거리 현재 약 28,780km 정도. 예. 28,780이면 아직까지 29,000km도 안 탔습니다. 3만 km도 안 탄 무사고 차량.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보험 이력도 없어요. 보험 이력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디님 괜찮습니다. 네네. 그러면 바꿔주신다고 하니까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요 차 또 신차가 대비해서 지금 신차가가 4,140만 원에 원래 했었던 차량인데 저희 리본카로 지금 넘어와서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요것도 이제 한 30% 가까이 가격이 빠졌어요. 그래서 3,030만 원에 지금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 자, 이 차량의 장점은 뭐냐? 5년, 자, 제조사 무상 AS 기간이 5년 또는 15만 킬로까지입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이거는 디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 좀 연비를 많이 따지면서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주행거리가 아주 넉넉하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제조사에서 AS 보증기간이 지금 넉넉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뭐 지금 당장 사셔도 뭐 지금 1년밖에 안 지난 차량이기 때문에 한 3년 동안 그냥 실컷 타실 수 있습니다. 실컷 타실 수 있고, 소모품 이런 것도 당연히, 예, 타이어 이런 것도 아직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뭐 전혀 걱정 없이 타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가지고 자, 이 차는 자, 제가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냐면 출퇴근하는데 좀 큰 차는 필요 없다 내가. 근데 좀 연비 좋은 차 타고 싶고 그래도 나름 수입차를 타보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골프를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때 때는 바야흐로 한 2015년, 2016년에 제가 꽂혀 있었던 차량이에요. 예. 제가 왜냐면 이게 그 해치백 모양을 하고 있는, 이제 골프는 해치백이라고 부르거든요. 뒤에가 약간 뭉퉁하게 되어 있는 거를 해치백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외국의 유명한 그 자동차 리뷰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일명 핫 해치라고 합니다. 핫 해치. 예. 뜨겁다 해가지고 뜨거운 해치백이 돼가지고 핫 해치라고 하는데, 굉장히 제 친구도 요 전세대 모델이긴 한데 제가 친한 친구도 골프를 그때 운행을 했었고요. 근데 이제 결혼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결혼을 하면서 이제 자녀도 생기고 하니까 좀 큰 차로 옮긴다고 할 수 없이, 예, 눈물을 머금고 팔았었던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되게 만족을 했었어요, 제 친구도. 그래서 연비도 좋고 차도 엄청 잘 나가고, 예, 그런데 지금 보시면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디자인이 또 너무 이쁘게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도로에서도 종종 보실 수가 있고, 아무튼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약간 이제 썬루프, 예, 썬루프입니다. 썬루프인데 약간 좀 반 뭐라고 해야 되죠? 와이드 썬루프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제 그런 썬루프인데 뭐 굉장히 그래도 디자인은 제가 봤을 때는 역대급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폭스바겐 차량 중에 그래도 골프 이제 요즘 나오는 차들은 좀 구형이 더 이쁘다 이런 말도 가끔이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 골프는 지금 디자인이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가격은 3,030만 원이고 부담 갖지 마시고 0504.3183.4742번으로 연락 주시면 라이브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